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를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자유함입니다. 어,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유함. 아, 오늘 본문은 귀신 들린 아이를 쫓아내시는 예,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말도 못하게 하고 듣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귀신이 들린 아이가 있었는데, 어, 이 아버지가 그 아이를 예수님 제자들에게 먼저 데려온 겁니다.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 아이를 좀 고쳐주십시오. 귀신을 쫓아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했겠지, 그죠? 어떻게 해볼 노력을 했겠지만 아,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내막을 다 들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아이를 고치셨는데, 이 귀신을 쫓아내신 이야기가 어찌 보면 좀 놀라운 일이고 또 기적 같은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 이 본문을 어떻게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역사를 하시는 모습으로 읽게 되면 귀신의 문제에 관심이 생기게 됩니다. 그 예를 들면 그 문둥병자를 고치셨잖아요. 그럼 문둥병자를 고치셨다. 아, 놀랍다. 이 놀라움이 그 불치의 병을 고치신 걸로 이렇게 어, 보여지면은 그 병에 대해 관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병이 고쳐지는 그런 모습에 관심이 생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려운 고비도 있고 또 병이 들 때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을 만날 때도 있는데 그때 기도할 거 아니에요? 기도합니다. 기도해서 그 상황이 넘어가게 되면 그 어려운 일이 넘어갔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아, 그때는 이렇게 놀라운 일, 이 은혜를 받았어. 이 은혜 받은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이 극복된 것, 그것을 기억합니다. 그 사건을. 여러분들 아닙니까? 대부분 다 그래요. 어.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말씀을 읽다가 설교를 듣다가 은혜를 받아도 그 들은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어.
기적이 되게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많이 일어났고, 큰 기적이라 그러면은 뭐 언제부터일까? 뭐 우리 성서 이야기로 보면 출애굽 사건, 그죠? 이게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 사건이 그냥 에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대, 이렇게 어, 그런 큰 모티브를 가지고 읽게 되면 그 하나하나 기적의 내용이 기, 기, 기억이 납니다. 어. 그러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 일으켜주셨던 열 가지 응? 기적, 또 홍해바다를 갈라서 걸어나온 일, 응? 뭐 그런 거, 광야에서 있었던 뭐 그런 뭐 마라라는 지역에서 먹을 수 없는 물이 먹을 수 있는 바뀐 거, 뭐 이런 이런 사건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 기억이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특별한 일을 기대하고 특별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기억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맞다는 얘기를 합니까? 틀린다는 얘기를 합니까? 좀 어렵습니까? 복잡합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자유함입니다. 귀신 이야기가 자유함이야. 그러면 이 설교 제목은요, 그, 그 출애굽 사건에다 붙여도 그 부분을 가지고 설교를 해도 자유함입니다. 음. 정말이에요. 모든, 모든 이 성서의 말씀과 모든 사건을 다 놓고 설교를 해도 자유함으로 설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귀신 들린 이야기는 사람들을 좀 두렵게 만듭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귀신 들러, 귀신이 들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 공포심과 두려움과 이런 것들이 모든 삶을 다 지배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잠도 못 자고 먹을 수도 없고 대화도 나눌 수도 없고 어디 뭐, 뭐 산책하거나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어. 그냥 방구석에 갇혀가지고 이십사 시간 덜덜덜 떨면서 공포심, 모든 세포가 다 오그라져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이제, 어, 귀신 들린 상태로 있는 경우도 있고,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서도 잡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양쪽이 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이는 이렇게 자기 몸으로 느끼게 잡혀 있는 거야. 어. 이 귀신이, 귀신이 이 아이를 잡으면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것 외에도 막 땅에 쓰러져 뒹굴게 만들어 놓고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물게 만들고 때로는 막 물속에 빠져 죽, 죽으라고 그러고, 어? 불 속에 가서 타 죽으라고 그러고. 많아요, 지금도 이런 경우가. 요즘 예전에는 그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면 정신분열증 이렇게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죠? 이 정신이 나눠진단 말이야, 내 안에서 분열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행동을 이렇게 하나로 할 수가 없는 거지. 이거 하는데 여기서 딴 거 하라고 그러고, 이거 하려고 그러면 못하게 하고, 어. 이게, 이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행동하거나 사고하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정신분열증이에요. 요즘은 무슨 조현증 이렇게 이름을, 조현병? 뭐 그렇게 이상하게 이름을 붙였더라고. 그래서 이게 약간 정신적인 뭐가 있는 것처럼 하는데 정신병이에요. 그게 귀신 들린 거란 말이에요. 야, 저, 야, 찔러. 칼 가지고 찔러버린 거야, 그냥. 진짜예요. 이게 현실이라고. 옥상에서 뛰어, 뛰어, 또 내리는 거예요. 그, 그런 식으로 병이 들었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치료해야죠. 병 낫게 해야 되니까. 왜 치료를 해요? 병이, 병이 낫게 하기 위해서. 그죠? 사람들은 그런 병에 걸리면 이건 나아야 된다. 그리고 조금 상태가 좋아지면 그 좋아지는 상황과 그 상태를 기억을 합니다. 모든 일이 다 그래. 음. 뭔가 정말 알아야 될 것은 모르고 드러나는 현상과 내가 경험하는 그것만 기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우리 신앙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적인 어려움이 있다가 넘어가게 되면 그때 받은 은혜와 감격을 기억을 합니다. 그걸 믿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아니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기억이지. 음. 기억이야. 신앙은, 믿음은요, 수많은 기억으로 얽혀진 그런, 그런 어떤 사고방식의 체계가 아닙니다. 또 신앙은 대단히 많은 경험이, 경험이 이렇게 모여서 거기서 보다 나은 어떤 새로운 것을 기획해서 이루어가는 어떤 능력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신앙은 믿음은 상태예요. 내 삶의 상태, 내 존재의 상태. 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잘못 배우고 잘못 알고 있는 건요, 이거를 배워서 뭔가 체계적으로 세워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래서 그것이 믿음이 되고 그것이 신앙의 역사가 되고 그렇게 그렇게 된다고 그렇게 배우고 가르치고 알고 있었단 말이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우리 한국교회나 이런 이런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마찬가지인데 교회 안에서 일정, 일정 부분을 가르쳐서 그것을 검증받아서 그래서 교인으로 그 받고 거기서 생활할 수 있게 만들, 만들잖아요. 그죠? 교리 공부도 시키고, 어, 신앙 교육도 성경을 해석하면서 시키고, 마, 마치 훈련해서 뭐가 되는 것처럼. 제가 전 백 퍼센트 개개인이라고 그랬죠. 거기는 사랑의 교회에서 했던 무슨 제자훈련, 그게 완전히 사기예요, 사기. 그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성서 차라리 한번 읽는 게 나아. 그런 거 할 거예요. 저도 어릴 때부터 우리는 그 집안에 불문율 같은 게 있었는데요. 불문율. 학교 가기 전에 기도회를 해야 돼. 기도회. 어, 식구들이 모여서 아버지하고 다 식구들이 다 모여서 뭐 오 분을 하든 십 분을 하든 기도를, 기도회를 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 밥을 먹고 그리고 학교를 갔어야 됐었어요. 음. 자기 전에도 침대 이불에 누워서 기도를 하고 자, 잤어야 됐었어요. 밥 먹듯이 한 거야, 밥 먹듯이. <laughs> 놀 때 빼놓고는. 그걸 안 하면은 우리 가족 구성원이 못 됐던 겁니다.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들이 아주 막 엄하게 이렇게 교육시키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자연스럽게 된 거지, 그게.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또 주일날 자연스럽게 또 교회 가서 또 예배 드리고 또 무슨 교회 행사 있으면 자연스럽게 가서 하고. 그런, 그런 것이 그 신앙의 훈련이고 역사인 것처럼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다 배웠습니다. 몸으로, 삶으로. 음. 이 내용 몰라도 이야기를 기억하고 사, 사는 거죠. 어. 예, 주일학교 때 가면 이 이야기처럼 이렇게 그 성경을 이렇게, 어, 풀어서 이야기처럼 들려주거든요. 그럼 그걸 기억하고 사는 거지.
그 어른이 돼서도 여전히 그 기억을 가지고 사는 거지. 음. 거기다 조금 나은 어떤 뭐? 내 마음에 드는 좋은 일을 하게 되면 내가 좀 뿌듯해지는 거고, 어. 그러지 않고 좀 삐딱하면 내가 좀 죄를 지은 것 같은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사는 거죠. 그 기억과 때로는 좋은 감정과 이 불안감, 이런 것들이 내 신앙의 체계라고 생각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저도 그랬다니까요. 다 그렇게 산 거예요. 어. 이 기억을 가지고 성서를 보고, 그런 경험을 가지고 또 성서를 보고, 그러니까 이 성서에서는 맞는 것만 나한테 들어오지. 나하고 잘 맞는 내용만. 익숙한 내용들이 나한테 용기가 되고 힘이 되고, 나한테 용기가 되고 힘이 되고 그래. 위로가 되고. 그죠? 저는 이런 식으로 그 신앙의 체계를 갖추고 이 역사를 끌고 왔단 말입니다. 음. 괜찮았어요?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오래된 신앙의 역사 속으로 안 들어가셨습니다. 그죠? 안 들어가셨어요. 왜 그럴까? 어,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어? 사랑 때문에 이 목숨까지 내주신 하나님이 왜 그 사람들을 사는 구조 속으로 안 들어가셨어요? 왜? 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번 주에 새로 나온 교인이 있어. 응? 근데 여기 대대로 천년 동안 믿어왔던 믿음의 식구들이 이 교회 안에 있어. 그럼 새로, 새로 온 교인하고 이쪽 이 오래된 신앙의 그 집안하고는 비교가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 식으로 생각하면 비교가 안 되지. 왜? 너무 초짜야. <laughs> 아무것도 몰라. 사도신경도 못 외우고 주기도문도 못 외우고 성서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교회 온 거예요. 음. 그럼 사람들이 여기 오래, 오래된 교인들이 이 사람을 중심으로 뭘 교회를 운영하겠습니까? 이 사람이 일로 들어가야 돼. 응? 이 사람이 일로 들어가야죠. 왜? 이 오래된 신앙의 전통과 이 체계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으로 교회가 유지되고 신앙의 세계가 유지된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람은 일로 들어가야 되죠. 음. 이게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십구 퍼센트, 저 빼고 구십구 퍼센트 신앙에 관한 이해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그래서 제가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그 당시에 성전 문화, 성전 그, 그 종교 시스템 속으로 들어가시지 않았을까? 왜 그래요? 그 이유를 아는 사람들이 없단 말이죠. 그냥 하나님 뜻하고 맞지 않으니까, 어? 어? 그렇게 살지 않고 막 이렇게 하니까 다 타락하고 자기들 그냥 권력만 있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못 살게 하고 이런, 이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잘못된 것을 거부하시고 뭐 어떻게 이렇게 설명을 하겠죠. 그것도 신학자들이나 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이게 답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당시 천년 넘었던 그, 그 교회 성전 시스템 속에 안 들어가셨을까? 그 시스템은 부자여, 부자유한 그런 자유롭지 못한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그 안에는 자유함이 없었던 겁니다. 왜 그래요? 오랫동안 만들어진 전통이 사람의 권리를 지배해. 음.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 체계가 사람들을 죄인으로 규정해요. 정상적인 사람을 부자유스러운 아주 억압적인 그런 테두리 속에 가둬버려요. 음. 그 당시에는요, 이 체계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부자유스럽게 만들고 나쁘게 만드는 이런 나쁜 제도가 있었던. 예수님 들어가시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정상적인 사람을 망가뜨린 겁니까? 하나님 뜻이 뭐예요? 잘 살고 있는 사람을 이 구속시켜서 묶어놓는 겁니까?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정상적인 생각을 비정상적으로 하게 만들고 정상적인 사람을 아프게 만들고, 그죠? 정말 아름다운 사람을 아주 흉측하게 파괴시켜버리고, 어, 자유스러운 사람을 꽉 죄의식이나 이 제도나 이런 걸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근데 그런 제도 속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시겠어요?
안 들어가셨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유스러운 사람이었으니까. 자유스러운 분이었단 말이에요. 매이지 않고 묶이지 않고 갇히지 않고. 오히려, 오히려 그런 현상의, 현상을 이건 아니다 하고 밝히신 분이잖아요. 이 귀신 들린 아이가 뭐예요? 야는 이 아이는 자기가 살아야 될 삶이 있는데 귀신이 그 삶을 못, 살, 살아가지 못하도록 막아버리고 묶어버리고, 이 아이는 이거 하고 싶은데 못하게 다른 걸 해서 이 아이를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서 파괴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이 아이, 아이의 삶 속에는 자유함이 없어요. 없다고요. 제자들은 고, 못 고쳤는데 예수님은 고치셨다. 이런 내용을 기억할 게 아니라 이 귀신이 들렀던 아이가 낫다. 이 사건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그 일을 하셨을까? 왜 하셨어요? 왜 귀신을 쫓아냈어요? 이 아이를 자유스럽게 만드신 거예요. 교회가 이걸 몰라요. 성전, 성전 문화 속에는 자유함이 없었다니까요. 그 예수님께서 성전을 좀 이렇게 개조하셔서 자유스럽게 하시지. 여기는 소멸돼 없어질 거니까. 이 안에 성전 문화 안에서 일을 하시지 않고 바깥에서, 바깥에 이 문화 때문에 부자하고 갇혀있고 이렇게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자유스럽게 하신 거예요. 오셔서 모든 사람을 자유스럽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없어질 이, 이 역사는 손 안 대시는 거야. 그렇지 살아야 될 사람들은 갇힌 상태나 묶인 상태로 사는 것을 못 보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풀어내서 자유스럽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에집트에서 갇혀서 이등 국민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것이 큰 사건을 일으키신 것이 왜 그랬어요?
해방시키려고, 묶여있는 상태에서 풀어내시려고. 그죠? 고통에 갇혀있고 아픔에 갇혀있는 데에서 풀어내시는 거예요. 고통이 있으면 내가 아픔이 있지만 이 상태가 자유롭지 못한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풀어내시는 거예요. 풀어내셔서 자유하게 만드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입니다. 모든 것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무지한 생각이 있어. 나는 원래 무지하지 않아. 하나님께 주신 지혜도 있고 나는 정상적으로 사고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이유인지 이걸 판단하지 못하고 무지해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깨우치시는 거야. 지혜를 주셔서. 깨우쳐야 그 사람이 이 무지함 때문에 이렇게 어딘가 묶이고 잘못되고 이렇게 된 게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혜를 주셔서 깨우치시는 거예요. 자유스럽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영은, 성령은 이사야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갇힌 자를 해방하시고 묶인, 묶인 자를 풀어내시고, 그죠? 슬퍼하는 자를 기쁨에 넘치게 하시오. 그러면 슬퍼하는 상태도 부자연스러운 상태라는 거지. 음. 감성적인 요소가 아닌 거예요. 기쁨과 슬픔은 감성적인 요소가 아니에요. 자유스러운가 그렇지 못한가의 문제지. 내 신앙의 최고의 좋은 모습은요, 내가 자유스럽게 사는 거예요. 자유함 속에 내가 있는 거야. 어떤 경험이나 어떤 감성이 풍부해가지고 그것을 끌려다니는 삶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야 될 상태는 자유스러운 상태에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음. 심지어는 그 평화의 나라는요, 서로 뜯어먹고 뜯어먹히는 것도 없잖아. 없잖아요. 모두가 자유스럽잖아요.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음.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고통을 가지게 만드는 것은 악의 역사입니다. 그것은. 예를 들면 이번에 양승태 그놈 구속됐잖아요. 전 대법원장, 그죠? 뭐 어떤 나쁜 짓을 했나 하면 일본 편을 들어서 어? 우리 아버지, 제 아버지 세대에는 그것을 기억합니다. 왜냐면 우리 큰아버지가 징역을 끌려갔다가 없어졌으니까. 어. 그냥 잡아간 거예요. 잡아가는데 잡아갈 때 서류 작성을 하지. 어? 그래서 월급 얼마씩 주고 언제까지 기한해가지고 강제로 서류 작성을 해서 끌고 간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잘 안 주고, 어? 처우도 엉망이고 막 죽어도 다 행방불명 처리하고, 살아있는 몇 사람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했단 말이에요.
재판을 하는데 거기 껴들어가서 일본 편을 든 거야. 일본 편을. 나쁜 놈들이죠. 그래서 나쁘다는 거야. 일본 편을 들었기 때문에 나쁜 게 아니라 평생 칠십 년 이상을 그 고통과 분노심을 가지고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고통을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법이 정당하게. 그죠? 그 사람들을 거기서 자유스럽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법 취지란 말이에요. 더 아프게 만들었잖아. 그냥 그런, 그런 사람들의 애비는 악마입니다. 하나님이 아니야. 고통을 고, 더 고통스럽게 만들고 아픔을 더 아프게 만들고 막 거짓말 시켜서 사람을 죽이고 이거 다 그, 그렇게 했던 사람들의 애비는 악마예요. 하나님과 악마의 차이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은 해, 아픈 데서 해방시키는 분, 어? 고통에서 자유스럽게 하시는 분. 악마는 정상적인 사람을 아프게 만드는 거야. 그게 마귀 역사예요. 세상에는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살아야 돼. 그래야 돼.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자유함을 쟁취하기 위해서 살아야 돼요. 먼저는 내가 자유스러워야 되고, 그 자유스러운 것 때문에 이 목숨을 던지든지 싸움을 하든지 전쟁을 하든지 그, 그 이후로 전쟁을 해야 돼. 전쟁을 하려면. 예수님께서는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온, 온 인류의 고통과 아픔을 대신해서. 왜 있어야, 있으면 안 되는 것을 가지고 사니까 그것을 풀어내고 없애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자유함을 누리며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그 시각으로 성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성서의 모든 내용이 다 이해가, 이해가 되고, 그 안에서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 뜻과 계획을 발견하고 그 발견한 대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유스러운 사람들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모든 것에 매이지 않는 정말 온전한 자유함 속에 계신 분인 것을 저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들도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자유함 속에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온 땅의 사람들이 잡히고 눌리고 갇힌 곳에서 다 해방돼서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서로의 자유를 보장하고 그 평화로운 나라에서 정말 생명의 아름다운 모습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